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대한 티비의 원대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시흥시청역에 위치한 현대 테라타워에 대한 어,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좀 마-, 말씀드릴 내용이 길다 보니까 아마도 이 긴 영상을, 어, 쭉 시청하실 분들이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어, 처음부터 중요한 얘기들을, 그러니까 이렇고 저렇고 저래서 나중에 이렇습니다가 아니라 처음부터 이렇습니다 하고 이래서 저래서 저래서 라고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좀 잘 알고 계신 분들이나, 어, 이미 좀 부동산에 좀 상식이 있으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앞에 영상만 보시다가 이해가 되시면, 어, 거기까지만 보셔도 될 것 같고, 또 부동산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떨어지신 분들은 끝까지 쭉 따라서 시청하시면, 어, 경제에 대한 내용, 부동산 전반에 대한 어, 내용까지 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시흥시청역에 위치한 현대 테라타워. 어, 현대 테라타워는 그동안 지식산업센터들을 많이 지었죠. 또 워낙에 잘 짓기로도 유명하고, 현대테라타워는 현대엔지니어링 시공사죠. 그래서 워낙에 기술력으로 잘 짓습니다. 이 현대테라타워는 그런데 지식산업센터가 아니라 바로 섹션 오피스입니다. 아, 지식산업센터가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죠. 어, 하나는, 어, 오피스형, 그러니까 섹션 오피스형이 되겠고, 또 하나는 제조형, 그래서 드라이브인 시스템으로 위에 층까지 쭉 와서 자동차가 바로 나의 그 공장 안에까지, 아파트형 공장 안에까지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진 게 이제 제조형이고요. 다음에 아래 뭐 일 층부터 뭐 팔 층까지는 제조형, 또 그 위에는 뭐 오피스형 해서 이게 복합으로 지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이제 섹션 오피스이기 때문에 어, 지식산업센터의 오피스의 지식산업센터와 섹션 오피스형 지식산업센터와, 어, 동일합니다. 생긴 모습은 동일해요. 자, 그런데 얘가 지산이다, 지산이 아니다로 분리되는 것은 바로 토지, 땅의 용도에 따라서 지식산업센터냐 아니면 섹션 오피스냐, 일반 오피스 빌딩이냐 라고 분류가 됩니다. 어, 지식산업센터는 보통 도시지원시설에 지어지죠. 그래서 도시의 중심부에는 중심상업지가 있고, 또 아파트들을 짓는 자리가 있고, 또 공공부지라고 해서 뭐 시청이라든지 또 공공시설이라든지 들어가는 자리가 있고, 다음에 또 학교나 뭐 병원이 지어지는 자리들이 있고, 또 단독주택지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제일 외곽으로 해서 도시의 제일 외곽에 도시 지원시설이 지어집니다. 섹션 오피스는, 어, 이렇게 중심 상업지역에 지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지식산업센터는 도시지원시설에 지어진다. 그러면 이제 얘는 시흥시청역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중, 보통 역 같은 경우에는 중심상업지에 생기거든요. 이 중심상업지역에 만들어진 시흥시청역의 현대테라타워는 바로, 어, 중심상업지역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역에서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식산업센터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식산업센터와 일반 섹션 오피스 빌딩과는 서로 약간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조는 동일하지만, 구조는 동일하지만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뭐 세제 혜택들도 있고 또 대출도 많이 나오고 이렇게 됩니다만, 어, 섹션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어, 그거보다는 뭐 세제 혜택도 좀 적거나 아니면 대출도 좀 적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은, 어, 작년부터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세제 지원이 다 모두 끝이 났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은 이제 차이점이라고 볼 수 없는 상황이 됐고요. 자, 요즘 같은 고금리 상황에는, 어, 대출을 많이 받는다는 것이 그렇게 장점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흥시청역에 위치한 현대테라타워는 역에서 매우 가깝다. 백오십 미터밖에 걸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면 바로 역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초역세권이라는 이점을 가지고 있고요. 다음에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어, 업종 제한이 있죠. 그거에 맞는 업종이 들어가야 되지만 이 섹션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업종 제한이 없습니다. 특히, 어, 실입주해서 내가, 어, 직접 사업을 하겠다, 오피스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또는 내가 현재 여유자금으로 수익형 부동산, 요즘 오피스텔도 좀 힘든 상황이고 또 그렇다고 은행에다만 돈을 넣어 놓자니, 어, 이자가 크지 않고 물가 상승률은 큰데 뭐 이런 분들께서 투자를 할 때, 투자를 할 때, 어, 섹션 오피스, 요즘에 이제 한, 가장 핫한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섹션 오피스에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뭐 그렇다고 해서 지식산업센터에 뭐 월세를 받는다거나 전세를 받는다거나 이렇게 부동산 임대 사업을 한다고 하면, 사실 엄밀하게 얘기하면 지식산업센터는 부동산 임대업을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섹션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임대 사업도 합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하게 부동산 임대 사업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섹션 오피스라고 한다고 하면, 어, 깡통이라고 부르죠, 소위. 어, 왜냐하면 들어오시는 분들이 뭐 자기네가 인테리어를 다 하고 또 빠질 땐 다 또 원상복귀하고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깡통형으로 좀 많이 좀 되는데, 이 현대테라타워가 잘 팔린, 그러니까 지식산업센터여도 잘 팔리고 다음에 섹션 오피스여도 잘 팔리는 이유는, 어, full built, built-in, 그러니까 붙박이장부터 다음에 또 냉장고, 다음에 또 이렇게 수전이라고 부르죠. 이렇게 음료 같은 거 씻기도 하고 손도 씻기도 하는 그런 수전들, 다음에, 어, 의류관리기까지 해서 또 창고 공간들, 또 이렇게, 어, 사무 공간들, 이렇게 그 물건을 집어넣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예쁘게 인테리어가 다 돼서 풀 빌트인으로 해서 테라타워를 지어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특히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또는 세입자분들 같은 경우에 들어가면 또 인테리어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얘는 이미 기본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책상과 의자만 갖다 놓으면 바로 사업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선호하는 그런 형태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전세대가 모두가 다 복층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복층 공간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엄밀히 얘기하면 복층 공간이 아니라 다락 공간이 되겠죠. 그래서 높이가 막 키 큰 사람들이, 성인들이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는 이런 높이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층고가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되는 높이니까. 하지만 얘는 뭐냐면 이렇게 조금 지저분한 물건들, 또 자재들, 또 사무용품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위에다가 창고 공간으로 딱 예쁘게 싹 집어넣어서 이 다락 공간에 싹 집어넣어서 어, 일 층을 좀 더 편안하게, 그래서 평수에 실제 사용하는 평수보다 더 넓은 공간으로 정리가 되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세대가 다 전부 다, 다 다락 형식으로, 복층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리가 된다, 인테리어가 된다 라는 장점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식산업센터들도 잘 팔렸던 게 바로 현대 테라타워죠. 자, 그런데 그럼 지식산업센터의 숫자는 많지요. 하지만 섹션 오피스의 숫자는 희귀합니다. 많지 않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 섹션 오피스, 역세권에 섹션 오피스가 되려면 중심 상업지에 만들어야 얘가 출퇴근도 편하고 또 이용도 편하고 할 텐데, 이미 역들이 모든 역이 새로 만들어진 역은 아니잖아요. 새로 만들어지는 역들은 드뭅니다. 희귀하죠. 그럼 먼저 만들어졌던 역세권은 이미 옛날 방식의 사무실들, 옛날 방식의 쇼핑센터들, 옛날 방식들의 이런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주차도 불편하고, 그리고 어, 방식도 그냥 옛날 낡은 건물의 방식, 요즘의 트렌드의 방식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새롭게 만들어지는 역의 숫자가 적기 때문에 따라서 이 중심 상업 지역에 만들어지는 섹션 오피스도 희귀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옛날 방식의 오피스와 요즘의 섹션 오피스와 어떤 차이가 있느냐? 물론 풀 빌트인 이라는 점도 매우 매력적이지만 그거보다 더 매력적인 점이 있습니다. 보통 사무실을 한다고 하면 그냥 직원들이 앉을 책상, 의자 공간만 있다고 해서 사무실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사무실이라는 것은 직원들끼리 회의도 해야 되고 또, 어, 소그룹으로 미팅도 해야 되고 또 바이어가 찾아오면 또 비즈니스가 일어나죠. 회의도 하고 미팅도 하고 사람과 사람 간의 풀 문제들을 풀어내는 게 바로 사무형 업무이기 때문에, 어, 그런 공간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열 명 정도가 일하는 회사야, 뭐 작은 규모의 사무회사라고 쳤을 때 열 명만 일하지 않는 거거든요. 또 손님들도 오고 프로젝트도 진행되고 또 함께 회의도 해야 되고, 그러면 이 사무실 공간에 열 명이 일하는 사무 공간과 플러스 회의 공간과 미팅룸과 응접실과 탕비실과 직원 휴게실과 이런 것들이 비치되어야 되기 때문에 열 명만 일하는 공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삼십 명, 사십 명 일하는 큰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사무 공간 외에 어, 그거보다 한 삼백 퍼센트 더 큰 공간들이 필요하죠. 그리고 사업주 입장에선 이렇게 큰 공간을 내가 직접 운영을 하던 아니면 내가 월세로 들어가 있던 아니면 전세로 들어가 있던 그만큼의 비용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노상 회의하는 거 아니고 노상 손님들 오시는 거 아니고 직원들이 노상 커피 마시면서 차 마시면서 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여유 공간들은 그렇게 활용도가 높지 않다. 하지만 불필요한 공간이 아니라 반드시 필요한 공간이다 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섹션 오피스 또는 지식산업센터의 오피스형 지식산업센터들은 이러한 점들을 잘 설계해서 이 커뮤니티 공간에 함께 공용으로 쓰는 공간에 보통 일 층 또는 이 층 아니면 뭐 지하 일 층 이런 공간에 회사에서 꼭 필요한 것들을 공용 공간으로 집어넣은 거죠. 럭셔리하게. 그래서 보통 일 층에는 비즈니스 라운지 해서 마치 호텔 이 카페처럼 호텔 그, 어, 커피숍처럼 사람들이 만나서 차 마시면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공간을 럭셔리하게 꾸며놓고요. 그리고 소회의실, 다음에 중회의실, 또 대회의실 등등을, 어, 잘 만들어놔서 미리 날짜만 잘 잡아놓고 시간대만 잘 잡아놓으면 입주 기업들이 언제든 편안하게 작은 회의실은 작은 회의실대로, 큰 회의실은 큰 회의실대로 이용하기 편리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직원들이 물론 뭐 풀로 근무합니다만 이 열심히만 일한다고 해서 능률이 나지 않아요. 휴식도 제대로 해야, 그러니까 쉼표를 잘 찍어야 열심히 잘 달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때로는 피곤할 때 좀 잠도 자야 되고, 다음에 또, 어, 샤워도 좀 깔끔한 기분으로 샤워도 해야 되고, 야근할 때도 마찬가지로 샤워도 해야 되고, 다음에 잠도 자야 되고, 이런 공간들까지 전부 다 이 커뮤니티 시설에 집어넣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섹션 오피스들 또는 이 지식산업센터, 이 오피, 오피스형 지식산업센터에 입주하는 입주기업 입장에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커뮤니티 시설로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 열 명이 일한다고 하면 열 명이 일하는 사무 공간만을 마련하면, 그러면 별도로 내가 따로 회의 공간이라든지 탕비실이라든지 휴게 공간이라든지 또는 응접실이라든지 이런 거를 따로 비용을 들이지 않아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무실을 꾸미는 데 있어서, 어, 사업주 입장에서 들어가는 돈을 약 삼분의 일 정도의 비용으로, 어, 그런 모든 것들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즘의 트렌드입니다.
어, 먼저 일 세대 이 지식산업센터의 이 섹션 오피스들은 어, 깡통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인테리어를 직접 다 해야 되고 커뮤니티 시설만 좀 신경을 써서 이렇게 잘 만드는 형태들이 일 세대였다면, 현대 테라타워를 필두로 해서 어, 나오는 요즘 트렌드는 풀 빌트인으로 해서 인테리어 비용까지도 그냥 내가 입주금으로 또는 내가 월세를 들어가든 전세를 들어가든 이용하면 인테리어는 기본으로 깔고 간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외에 이제 가운데 회사의 특성에 맞게 플러스 알파의 인테리어 정도만 들어가면 어, 비용을 많이 절감시키면서도 쾌적하고 좋은 환경에서 업무 환경을 가질 수 있다라는 점에서 장점이라고 봅니다. 특히 리아 지식산업센터보다 섹션 오피스가 더 좋은 이유는 바로 역세권이라는 점인데, 어, 많은 직원들이 대개는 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퇴근을 합니다. 그럴 때에 지하철이 바로 가까이에 있다는 점은 매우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거기다가 주차 공간인데 대다수의 이런 큰 빌딩들, 오피스 빌딩들은 어, 한 세대당 뭐 영 점 사 대의 주차 대수 또는 법정 최저 저치인 영 점 칠 대, 뭐 영 점 칠 대 정도. 그러니까 지역마다 될 수 있는 법정 제한 대수는 각기 달라요. 그 정도만 충족합니다. 즉 입주 기업 대비해서 주차 대수가 많이 부족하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유료 주차장을 이용하거나 또는 불법 주차 딱지를 떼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바로 이 시흥시청역에 들어간 현대 테라타워는 어, 주차 대수가 무려 육백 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거의 일 대 일의 주차, 그러니까 넉넉한 주차 대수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도 매우 큰 매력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어, 부동산 시장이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얼어붙어 있는 것은 사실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누구나 다 알고 계신 사항이 뭐냐면 바로 위기는 기회다라는 점은 누구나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위기는 기회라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매 위기가 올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었어야 정상이겠죠. 그리고 지난 역사 속에서 우리가 학습하듯이 이천팔 년 외환위기 때, 그다음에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 진정한 위너는 부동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진정한 위너였습니다. 그렇다면 모두가 위기가 기회라는 걸 아니까 아이엠에프 때도 그렇고 외환위기 때도 그렇고 부동산으로 돈 번 사람들이 많아야 정상이죠. 그런데 누가 얼마를 벌었다 카더라, 얼만큼 돈을 많이 벌었다 카더라, 위기를 기회로 잡았다고 카더라 하는 카더라는 존재하지만 실제로 돈을 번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위기가 기회일 때 실천하고 기회를 잘 포착해서 잡는 사람들은 극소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현금이 많은, 현금 동원력이 많으신 분들은 요즘같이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있을 때 저렴하게 얘를 사는데 어떻게 사요? 대출 없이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출 없이 저렴하게 샀다가 부동산이 결국은 사이클이 돌잖아요. 어, 저점이 있고 또 하락기가 있고 다음에 또 성장기가 있고 확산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또 오를 때에 그때 되파는 거죠. 그게 기회가 되는 건데 우리 같은 일반 서민분들은 어, 돈이 그렇게 내 돈으로 대출 없이 쫙 사기가 힘들잖아요. 그리고 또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 뭐 어떤 전문가들은 이제 저점을 찍었다라고 얘기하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전문가들은 아직 멀었다, 이제 시작일 뿐이다, 이 년 정도는 지나야 부동산이 회복할 것이다 라고 내다보는 전문가도 있어요. 그런데 이 두 개의 전문가 그룹이 모두가 다 얘기하는 것은 이 년 정도가 지나면 부동산이 다시 상승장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합니다. 삼 년 뒤에 상승장이 올 거다, 오 년 뒤에 정-, 상승장이 올 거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거의 없이 거의 모두가 이 년 정도 후면 상승장이 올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이 년 동안 우리는 부동산 투자를 하면 안 되는 걸까요? 그리고 이 년 동안 우리는 은행에다가 저축만 해야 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주식을 들어가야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위기가 기회일 때, 어, 아이엠에프 때, 이천팔 년 외환위기 때 바로 그때 산 사람들이 위너가 됐듯이 우리는 지금 사야 되는데 우리가 무서워하는 게 뭐예요? 바로 대출이죠. 그리고 가지고 있는 돈이 많지 않다 보니 대출을 끼지 않고서는 우리가 물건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자, 지금 현재 이 현대테라타워는 펜스를 치고 이제 터를 파고 있어요. 땅을 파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 얘는 언제 입주하느냐, 언제 완공되느냐, 어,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완공 예정입니다. 즉 이 년하고도 팔 개월이라는 시간이 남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십 퍼센트의 계약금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도금이 무이자예요. 그러니까 계약금 외에 더 들어가는 돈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일억이라는 돈을 현재 은행에다가 넣어 놓으면 일억에 대한 이자밖에 안 나오겠지만 내가 일억을 이 분양권을 사면 십 퍼센트, 십분의 일만 산 거기 때문에 십억짜리의 가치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더 들어가는 돈은 없이 십억에 대한 가치가 이제 상승할 건데, 그렇다고 한다면 이 시흥시청에 위치한, 시흥시청역에 위치한 현대테라타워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이 됐을 때, 이천이십오 년 시월이 됐을 때 과연 시세 차익이 발생하겠느냐, 지금보다 가치가 더 올라가겠느냐 라는 점을 본다면 이 시흥시청역은 시흥시청이 위치한 자리, 이 시흥시청도 새롭게 크게 지었죠. 이 자리가 바로 행정복합타운입니다. 그래서, 어, 각종 시흥시와 관련된 관공서들이 한 자리에 시청을 비롯해서, 어, 중앙도서관, 보건소 뭐 이런 것들이 한 자리에 모이는데 이제 사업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사업의 거의 끝단계에 와 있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 자리에 행정복합타운이 있는 그 자리에 바로 시흥시청역이 들어서 있는 거고, 그 자리에 이제 중심 상업지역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구 오십칠만 명의 시흥시의 중심, 배곧신도시도 시흥이고 목감신도시도 시흥이죠. 그리고 광명시 바로 아래쪽도 다 시흥입니다. 시흥이 굉장히 큰데 거기에 중심자리, 중앙자리, 행정의 중심, 다음에 또 상업의 중심 자리가 바로 장현지구라고 볼 수 있고요. 장현지구 바로 옆정거장 걸어서만 어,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자리가 이제 능곡지구죠. 시흥 능곡. 거기는 아파트들도 많이 들어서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시흥의 중심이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러면 시흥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우리가 오십만 인구가 넘어선 것이 중요한 건 뭐냐면 오십만이 넘어서면 이 시 자체가 자기 스스로 개발을 할 수 있다. 지구 단위 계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앙정부에 상관없이 자기네가 독자적으로 개발을 추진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필요 충분한 인구수가 확보됐고 인구가 빠르게 늘고 있는 도시의 중심 자리, 행정복합타운이 들어서는 중심 자리가 바로 시흥시청이다. 거기에 물론 대박은, 거기에 가장 큰 대박은 뭐냐면 모든 부동산은 철도 따라 오르듯이, 철도 따라 오르듯이 이 바로 시흥시청역 이미 뚫려 있거든요. 바로 서해안선입니다. 서해안선. 지금 현재 서해안선이 어디까지 올라오냐면 서해안선이 소사역까지 올라와 있는데 그걸로 끝이 아니라 이 소사역에서 더 올라가서 김포공항을 지나서 그리고 삼 호선인 대곡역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면 삼 호선 라인, 공항철도 라인, 구 호선 라인, 칠 호선 라인, 일 호선 라인까지가 다 연결되게 연결이 더 길어질 거고요. 아래쪽으로 이 서해안선이 탄생한 가장 중요한 이유예요. 뭐냐면 바로 충청남도와의 철도의 연결입니다. 지하철의 연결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물론 일 호선은 지금 천안 지나서 그 밑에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충청북도와는 일 호선으로 연결되어 있죠. 하지만 충청남도는 이제 이 서해안선을 다 타라서 이 충청남도의 홍성에서 출발해서 바로 김포공항, 대곡까지 쭉 이어지는 라인이 바로 서해안선이다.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런데 한 라인으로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연결이 되잖아요. 환승이 되잖아요. 이 환승의 중심지가 바로 시흥시청역입니다. 어, 요즘 가장 핫한, 어, 신안산선. 신안산선이 이제 현재 공사 중이고요. 그리고, 어, 서울에도 지금 현재 공사 중입니다. 이 신안산선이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시흥시청역에서 여의도까지 환승 없이 이십오 분 만에 도착을 하죠. 즉 시흥시청, 시흥은 이제 먼 곳이 아니라 여의도에서 이십오 분밖에 떨어지지 않은 매우 가까운 곳이 됩니다.
부동산이라는 건 멀 때 사서 가까울 때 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시흥의 심리적 거리 멀죠. 실제로는 경기도에서 시흥은 서울에 딱 붙어있는 도시이지만 마음속에선 멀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 여의도와 직결이 되면, 복선전철로 직결이 되면 이십오 분의 거리, 매우 가까운 거리다 라고, 출퇴근이 충분히 가능한 거리다, 또 업무적으로 여의도와 관련된 업체들이 들어오기에 가능한 거리다 라는 거죠. 근데 이천이십오 년에 어떤 일이 있나요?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이 현대테라타워가 실입주, 입주를 하게 됩니다. 준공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때의 가치는 현재의 가치와 차이가 분명히 많이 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에게 필요한 금액은 얼마예요? 딱 십분의 일의 가격으로 그만큼의 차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종착역은, 종착역은 방법은 세 가지가 있겠죠. 첫 번째, 내가 분양권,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니까 십분의 일 가격을 가지고 있다가 시세 차익을 보고 전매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두 번째 방법은 내가 나머지, 어, 대출금은 대출금대로 가져가면서 이 년 정도가 지나고 나면 현재 고금리가 그대로 갈 거다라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많은 전문가들이 그때가 되면 다시 원래대로 회복될 거다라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저렴한 이자로 내가 대출을 가져가고 잔금 치르고 그리고 월세로 돌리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전세로 돌리는 방법. 아, 또 하나가 있네요. 그 당시 때 여러분이 사업이 잘 되셔서 여러분이 사업을 채를 꾸렸을 때 직접 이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쨌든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는 지금보다 훨씬 유리한 시절에 여의도까지 직결되는 호재를 가지고, 그리고서 이 역에서 백오십 미터밖에 안 떨어진 자리에 건설사가 현대 엔지니어링에서 만드는 현대 테라타워, 이미 입증된 설계, 입증된, 어, 그런, 어, 가치를 가지고 있는 현대 테라타워를 시흥시청 내에서 제일 가까운 자리에 가장 높은 브랜드라고 한다면, 가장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충분한 투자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거기에 플러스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그러니까 입주 후 일 년이 지나면 월곶 판교선이 개통을 합니다. 그러니까 월곶역에서 판교까지 이어지는 남부권을 이어주는 철도인데 얘는 고속열차예요. 그래서 시흥시청역 기준으로 해서 판교까지 세 정거장밖에 되지 않고요. 삼십오 분 만에 판교까지 갑니다. 그러면 판교하고도 업체가 연결될 수 있는, 출퇴근이 연결될 수 있는 그러한 자리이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치가 있는 그러한 자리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부동산은 위기가 기회입니다. 지금 현재 전체 대한민국 전체 부동산 시장을 놓고 본다면 아직까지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회복세가 이제 되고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회복됐다고 해서 전체가 다 회복되는 거 아니고요. 또 얼어붙었다고 해서 전체가 다 얼어붙는 건 아니죠. 특히 이제 부동산이 풀려나가기 시작할 때 어느 특정한 곳부터 풀려나기 시작합니다.
그곳이 바로 시흥시청. 왜? 여기 호재가 있고 이미 지하철 공사하고 있고 트리플 역세권으로 전환이 되니까. 자, 거기다가 플러스 얘가 교통의 중심지가 되는 것은 바로 저희 현장, 어, 시흥시청역의 현대 테라타워 바로 앞에 칠십 미터 앞에 복합 환승센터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 복합 환승센터는, 어, 서남부권을 잇는 버스들의 모이는 자리이고 또 택시 환승도 가능하고 그러면서 쇼핑부터 복합 문화가 함께 들어가는 마치 광교의 갤러리아 백화점 같은 그런 형태의 건물인데 이 건물이 이제 들어섭니다. 그러면, 어, 현대 테라타워 바로 앞에 칠십 미터 앞에 복합 환승센터가 있고 거기서 다시 팔십 미터를 더 가면 바로 시흥시청역 트리플 역세권 시흥시청역이 있는 자리가 되죠. 그러면서 주변에, 어, 여러 건물들이, 어, 중심 상업지로 지어지면서 단독주택지와 아파트와 그리고 행정복합타운이 쭉 들어서는 자리라고 한다면 투자로서 최고의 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자리를 지금 현재 가격으로 산다면 매우 좋은 일이다 라고 보는 거죠. 어, 그동안 부동, 부, 부동산 가격이 미친 듯이 올랐었잖아요. 자고 일어나면 또 오르고 자고 일어나면 또 올랐잖아요. 그 당시 때 막 거품이 많이 낀 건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어, 현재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어 있는 상황에 이제 분양이 들어가는 얘는, 이 현대 테라타워는 분양 가격이 제가 여러 군데를 분양했습니다만 이천십팔 년도에나 보던 바로 그런 가격입니다. 매우 저렴합니다. 그래서, 어, 무려 이억대 초반부터 이억짜리도 있어요. 이억대부터 넓은 평수, 삼십 평 이상 되는 넓은 평수의 섹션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봤자 구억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저렴한 가격. 그렇다고 또 이억대도 뭐 다섯 평짜리, 뭐 네 평짜리가 아니라 거의 열 평 가까이 되는 아홉 평대의, 어, 그런 잘 꾸며진 이러한, 어, 호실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제일 저렴할 타임이다. 어, 부동산 투자로 실패하시는 많은 분들은 많은 사람들이 한참 막 부동산 광풍이 불어서 막 사고 할 때 나만 안 사고 있나? 나만 바본가? 자고 일어나면 또 오르고 자고 일어나면 또 오르는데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지 않나? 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이 항상 광풍이 불고 나면 반드시 하락장이 시작됩니다. 거품이 빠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영끌 하신 분들 어려워지시고 힘들어지시고 요즘 고통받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진짜 부동산 선수들은, 부동산을 잘 하시는 분들은 요즘같이 얼어붙었을 때 하락장일 때 사서 상승장이 오면 되팝니다. 그게 기술이라고 볼 수 있어요. 남들이 살 때 사고 남들이 팔 때 같이 팔려고 들면 결국은 살려는 타임은 많은 사람이 살려고 드니까 수요자가 많아서 가격은 비싼 상황이 되고, 다음에 남들이 팔려는 시기 때 같이 팔려고 들면 공급자가 많아지다 보니까 공급자끼리 경쟁이 돼서 제값을 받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처럼 부동산이 얼어붙었을 때가 사는 타이밍, 부동산이 다시 봄철이 불어서 많은 사람이 막 살려고 들 때 그때가 수요자가 넘쳐나기 때문에 팔려는 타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물건들이 요즘은 돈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위기 지나고 난 다음에 그때가 기회였는데 그때 살걸 이라고 후회하지 마시고, 이런 기회들, 위기와 기회는 십 년이 지나야 한 번씩 기회가 올까 말까 합니다. 십일 년에서 십사 년 사이에 한 번씩 반복이 되는데, 이번 기회가 지나면 다시 십일 년에서 십사 년을 지나야 또 지금 같은 기회가 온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이 부동산 가격이 제일 쌀 타임이니까, 또 지금 그래도 또 계속 개발은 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하철 호재가 있는, 그러면서 브랜드가 있는, 그러면서 서울에서 가까운, 그러면서 행정복합도시와, 어, 복합환승센터가 있는 이러한 시흥시청역에 위치한 현대 테라타워 놓치지 말고 반드시 기회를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